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망나뇽, 이 새끼는 왜 신이 되었는가야. 일단 스펙부터 볼까? 망나뇽은 일 세대 포켓몬에서 등장한 드래곤 타입 포켓몬으로 귀여운 미뇽에서 날렵한 신뇽으로 진화하는 걸 보고 사람들은 최종 진화체는 아름다운 디자인일 것이라 기대했지만 막상 까보니 청소년기에 고달픔을 술로 달랬는지 술배만 남산마냥 나왔는데 이로치는 생긴 것도 그렇고 얼음 맞으면 황천길 가려는 것도 그렇고 둘리 엄마가 모티브임이 자명한 포켓몬이거든. 지난 세대는 잘은 모르나 어떤 환경에서든지 꾸준히 일 인분을 했다던 망나뇽이었는데 그랬던 애가 구 세대 와서는 환경에 잘 맞는 것도 있었지만 무슨 상향을 공무원 비리자금 마냥 받아대서 압도적인 일 티어로 떡상한 적이 있었는데 다들 집에 한 대씩 있는 부가티, 벤츠처럼 어떤 파티를 보아도 얘가 있을 뿐더러 망나뇽을 잡기 위해선 망나뇽을 써야 한다는 말이 돌 정도로 얘는 그냥 짱구 그 자체였거든. 시즌 초에는 우선도 플러스 이짜리 신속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노말테라에 구애머리띠 주고 신속만 난사하는 망나뇽이 유행했거든. 그땐 초전설이나 준전설 없이 순수 일반 포켓몬들 체급 싸움으로 게임했던 메타였어서 다들 내구가 고만고만했기에 삼만 칠천짜리 위력의 신속을 우선도 이로 위에서 찍어버리니까 물리내구가 삼만 칠천이 안되는 포켓몬이 파티에 있다? 뒷돈으로 심판 매수하는 게 아닌 이상 게임에서 이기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거든. 하지만 노말테라 신속 one tool이라는 소문이 풍문으로 돌자 사람들은 너도 나도 망나뇽 엿 한번 먹여보겠다고 고스트 타입이나 마귀 포켓몬을 파티에 넣기 시작했는데 남들이 싫어하면 반성하고 물러날 줄도 알아야 하겠지만 너희가 감히 날 싫어해? 흑화해주지? 이 지랄하면서 탄생한 게 앙코르 망나뇽이야. 다른 포켓몬들은 이번 세대 들어서면서 집에 있는 숟가락까지 압수해갈 정도의 기술 압류를 당한 사이 팔 세대까지 일 인분을 꾸준히 유지했던 망나뇽은 게임프리크에게 뒷돈을 준 건지 아니면 오오모리 몸캠이라도 찍었던 건지 갑자기 개뜬금 없는 앙코르를 지원받았는데 덕분에 상대가 허튼 짓 하는 게 보이는 순간 바로 앙코르 받고 용의춤으로 고점을 뚫는 기이한 플레이들을 일삼았거든. 그러다가 문득 마귀 파티를 역으로 말려 죽이는 플레이가 탄생하게 되는데 바로 회오리 불꽃 망나뇽이야. 유리대면에서 회오리 불꽃으로 교체를 틀어막은 뒤 전기자석파를 걸고 에어슬래시나 날개시기 앙코르로 상대 엿먹이면서 천천히 갉아먹는 플레이가 유행했는데 그런 플레이하기 전에 잡으려고 혼신의 일격을 날려보지만 어쩔 멀티스케일을 외치면서 버티고 역공하니 상대하는 입장에선 실로 난감할 수 없었어. 간신히 멀티스케일을 갖다 치잖아? 그 즉시 바로 내 테라스타는 노냐? 시전해주면서 대가리를 깨고 다니던 포켓몬이거든. 그럼 지금 말했던 게 신속 망나뇽, 앙코르 망나뇽, 그리고 회오리 불꽃 망나뇽으로 세 가지 정도잖아? 사실 샘플은 그 이상으로 널리고 널렸는데 망나뇽들이 보통 용의춤을 가진 포켓몬으로 인식을 하니까 물리마귀나 천진 포켓몬을 가지고 와서 카운터 치려는 사람들이 늘어났거든? 그래서 생긴 게 바로 번개랑 용성군을 채용하는 특수형 망나뇽인데 천진은 상대 rank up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랭크 변화를 무시하기 때문에 용성군으로 능력치가 내려가도 진짜 어거지 용성군으로 뚫는 전략이 잠깐 유행했었거든.
그러다가 자리 잡힌 게 주사위 망나뇽인데 속임수 주사위가 연타기의 안전성을 높여주는 걸 기회삼아 이때다 싶어 스케일샷을 채용하게 되었고, 용의춤을 이용한 공격력 증가는 없지만 이쪽은 때리면서 스피드를 날먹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차별화는 됐던 것 같아. 그것 때문에 기합의 띠를 가진 포켓몬들은 전부 스케일샷 맞고 벤츠 구경이나 하러 가는 수밖에 없었는데, 하물며 어떤 망나뇽은 스케일샷으로 스피드 보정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의춤까지 채용하던 거 있지? 그럼 따지고 보면 망나뇽은 지금 설명한 샘플만 다섯 개가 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탐색펀치도 배우지, 지진도 배우지, 특수기는 폭풍이나 하이드로펌프까지 배워서 가끔 상대 뒤통수 치기도 하고 날개시기로 멀티스케일 복구하는 전략도 가능하며, 나는 본 적 없는데 전기테라 와이드 브레이커 샘플도 유행했다고 하더라. 그러면서 수 틀리면 드래곤테일로 상대 엿먹일 수도 있고 머리띠 주고 역린만 난사해도 일 인분 하는 등 진짜 슈뢰딩거의 망나뇽이 따로 없었어. 이 새끼는 진짜 관측하기 전까지는 무슨 샘플인지 자기 엄마가 와도 몰랐다니까? 그랬던 망나뇽은 어떤 아이템을 썼을까? 회오리 불꽃으로 말려 죽이는 전략을 썼던 망나뇽은 자몽열매나 먹다 남은 음식, 그리고 울퉁불퉁맷을 종종 쓰는 것 같았고, 그 외에도 구애머리띠나 구애스카프로 역린과 신속을 난사하는 정석 플레이도 있었거든. 거기에 멀티스케일 믿고 약점보험 주는 전략도 있고 있다고는 하는데 나는 본 적 없는 클리어참 망나뇽과 스텔스로 피하려고 썼던 통굽부츠, 멀티스케일 턴을 용의춤으로 벌고 고점 더 높이겠다고 썼던 생명의 구슬 등 등 뒤에 도라에몽 주머니라도 달린 것 마냥 어떤 템을 줘도 잘 어울리는 포켓몬이거든. 그럼 테라스탈과의 연계는 어떨까? 앞에서 말했던 노멀테라가 제일 메이저한 건 맞지만 그에 꿀리지 않는 강철테라와 미러전 씹어먹겠다고 썼던 페어리테라도 가끔 보이는데 사실 노멀이랑 강철이 그나마 메이저한 거지. 망나뇽에게 대었던 피해자들의 진술을 들어보면 수면가루 씹는 풀테라 망나뇽에 맹독 씹는 독테라 망나뇽, 하이드로펌프 쓰는 스텔라 망나뇽에 땅테라 쓰는 지진 망나뇽 등 괴도키드 저리가라 하는 변신술의 귀재나 다름없더라니깐. 오늘은 이렇게 망나뇽은 왜 사기인가에 대해 알아봤어. 오늘 대본 쓰면서 슈뢰딩거의 고양이 드립을 상당히 잘 쳤다 생각하는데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내가 짚지 못한 망나뇽의 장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줬으면 좋겠고, 레전드 제트에이의 망나뇽 메가진화가 나온다는 찌라시가 돌던데 그런 나쁜 행동하기 전에 게임프리크 담그러 가야 하니까 난 이만 물러갈게. 오케이 지지.